행성은 오랜 시간이 지나면 차츰 항성 주위를 도는 궤도가 낮아지다가 결국에는 항성으로 추락한다. 그렇지만 전자는 절대 전자 궤도에서 추락하지 않는다. 이것은 이해로서는 설명할 수 없다. 모든 물리학이나 화학 등 과학 법칙은 절대 이해가 불가능하다. 보라, 중력 법칙이 이해할 수 있는 것인가? 또 관성의 법칙도 절대 이해가 불가능하다. 그리고 또한 지렛대의 원리가 왜 그런지 이해로서 설명할 수 있는가? 역시 절대 불가능하다. 사람들은 단지 중력의 법칙, 관성의 법칙, 또한 지렛대의 원리 등 단지 법칙만을 알아낼 뿐이다. 사람들은 이해를 할 수 없는 상태에서 단지 법칙만을 실험으로 알아낼 뿐이지만은 그 사람들이 알아낸 법칙들은 이용하여 매우 인간에게 유용하게 쓸 수 있다. 그래서 이해는 필요 없다. 단지 법칙을 알아내어 이용할 뿐이다. 확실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단지 확률일 뿐이다. 횟수가 거듭될수록 확률적으로 확실에 가까워진다. 횟수가 거듭될수록 확률이 확실성에 가까워지지만 역시 확률일 뿐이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확실한 것은 아무도 없다. 행성이 항성 주위를 계속 돌지만은 아무리 그 행성이 항성 주위를 오래 돌아도 그것은 확률적으로 확실한 것이 아니라 단지 확률에 불과한 것이다. 그래서 확률적으로 확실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행성은 100% 그 항성 주위를 계속 돌 것이라고 미래를 내다볼 수는 없는 것이다. 그리하여 이 우주는 오로지 확률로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우주는 언제 어떻게 사라져 버릴지는 모르는 일이다. 원자는 존재하지 않는다. 원자는 우연이다. 원자는 필연이 아니다. 우연은 존재하지 않고 필연만이 존재한다. 그래서 우연인 원자는 존재하지 않는다. 진리란 무엇인가? 그것은 관념론의 관념이다. 즉, 보이는 것도 느끼며 들리는 것도 느끼며 닿는 것도 느끼며 느낌, 즉 관념론의 관념이다. 그렇다면 진리를 깨닫는 순간 관념론의 관념이 되어 지구상에서 사라져버리지는 않을까? 그것에 대해서는 연구를 더 해보아야 할 것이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필연이다. 세상의 모든 것은 필연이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다. 그래서 필연에 대해 알고 싶으면 필연에 대하여 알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존재하는 모든 것은 필연이기 때문에 필연에 대해 알 필요가 없다. 진리를 알려면 필연을 찾으면 된다. 모든 우연과 필연에서 우연을 하나씩 지워나가면 결국에는 필연들만 남게 되는데 이 나중까지 남게 된 필연들이 바로 진리이다. 그러나 필연들을 찾을 필요는 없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필연이기 때문이다. 불가능은 존재한다. 불가능이 존재하기 때문에 법칙이 존재하는 것이다. 이 불가능이 바로 법칙이다. 불가능이 존재하지 않으면 법칙이 존재할 수 없다. 불가능이 존재했기 때문에 진리가 존재하는 것이다. 이 불가능한 걸 찾는 것이 진리를 찾는 것이다.